다시 돌아온 편의점 특공대. 오늘 이곳엔 김상 용인 자블레 특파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한 십만 원어치 샀다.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에요. 뽕쟁아. 저희가 진짜 두 발로 뛰면서 구한 것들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숨차 heartbeat. 박탈!
와.
자, 여러분 다시 돌아온 팀브라더스의 편의점 털어보았어요. 언제? 니 맘대로.
뭐 이름이 뭐라고요?
편의점 털어보 <laughs> 편의점 털어보았어요. 어떻게 니 맘대로. 네, 코너입니다.
네, 오늘 니 맘대로 털어왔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팔월 달에 저희가 했는데 그때 못했던 신상품과 구월 달에 또 출시된 신상품들을 같이 섞었어요.
음. 네네네.
근데 저희가 조사를 하다 보니까 신상품들이 한 칠십 개, 한 백 개 가까이 돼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현실적인 것들로 한번 구해봤고요.
음. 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음.
어, 일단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됩니까?
저희가 또 파트를 나눠가지고 좀 식사류, 면류, 간식 뭐 요렇게 해서 좀 구성을 좀 이렇게 이렇게 그룹화를 했죠. 세븐일레븐, CU, GS 딱 세 개만 했습니다.
그럼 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고고싱!
신가레이송! 자, 첫 번째입니다. 와, 익히 유명한 혜자 선생님의 도시락 실첩 반상이고요.
네.
요게 뭐죠?
요게 부리부리 덮밥.
액션 가면 라면으로 제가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와, 짱구 새끼 개빡치네. 짱구 시리즈에 좀 나쁜 추억이 있는데 이것도 신제품이라서 한번 사봤고요.
부리부리 덮밥. 네. 네.
요거는
숙성도 된장술밥.
숙성도가 그거래. 제주도의 유명한 고깃집이래요.
어, 일단 부리부리 덮밥 한번 먹어볼까요?
네. 오케이, 마음에 아픔이 있으니까 부리부리 덮밥으로 먹고 나머지로 치유합시다. 어때요?
아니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게 부리부리 덮밥이라고 해가지고 밥이랑 덮밥 소스가 있고 마요네즈, 후레이크, 그리고 생강을 같이 비벼 먹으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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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식이라서 그런가?
그래서 일단은 넣었어요.
근데 저거랑 너무 다르게 생겼는데? 색깔 자체가?
이거랑 색깔 너무 다르게 생겼다.
이거 그거예요. 해, 해물소스? 군대 가면?
군대에서 나오는 거?
어.
어, 일단 냄새는 완연한 맛다시.
음. Wow! Look at this, man.
자, 먹어봅시다.
진짜 맛다시다. 예, 먼저 드셔보세요, 김상.
그래도 고기가 조금 들어있는 것 같긴 해요. 먹어보겠습니다.
야미. 아우, 짜.
음, 근데 맛이 없진 않네. 고추장 덮밥 맛이야. 고추장 맛다시.
이 사진으로는 도저히 유추할 수 없는. 난 처음에 이거 보고 짱구 일본이잖아.
음.
그래서 적어도 간장 소바라.
그러니까 불고기 덮밥 종류일 거라고 생각했어, 나도. 가격 말씀드려요?
제가 맞춰볼게요.
네.
물가 감안해서 삼천팔백 원.
와,
예, 손부터 들게요.
오천오백 원이에요. 아니, 맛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오천오백 원이면 그냥 저기 담소 사골순댓국밥 그거 육천 원인가 육천오백 원인가 그렇거든요.
야, 야, 이거 열받네.
아, 너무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국산 꼴로 가봅시다.
다음
제주도 숙성도 된장술밥. 네.
된장술밥입니다. 그럼 제주도에서 왔으니까 흑돼지가 좀 들어갔어야 또 말이 되는 거거든요. 생된장, 집된장, 오늘의 밥. 왜 고기에 대한 얘기는 없죠? 돼지고기 함유? 허허.
컵밥 아시죠? 컵밥 드시면 그 양념 소스랑 햇반 하나 들어있잖아.
음,
그 구성이었거든요.
먹어보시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아, 고기가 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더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야, 이건 우리나라 사람이 싫어할 수 없는 맛이에요. 된장찌개 밥 비벼 먹는 맛.
맛은 있는데?
아, 맛있다. 아, 된장 소스가 되게 맛있다. 음.
된장에 밥 비벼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게 꾸덕함이거든요.
음. 음.
그 점에서 아주 잘 표현했네요.
어우, 그 범이 얘기했던 꾸덕함.
네, 질펀함 보이시죠? 음, 네.
요거는 지금 저희가 세븐일레븐에서 산 거고요.
네.
얼마?
오천칠백 원.
오천오백 원.
와.
근데 솔직히 나는 이거 먹을 바에는 이거 먹겠어요.
근데 이제 컵밥류가 음. 이제 어쨌든 밥류로서 그 일반 식당 음식과 대결을 하기 위해서는 요 정도면은 사천 원대 나와야 됩니다.
음. 조금 가격대가 그렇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이 부리부리 덮밥보다는 이 된장술밥이 낫다.
네. 아, 저도. 네.
근데 요것도 아쉬운 거는 또 작은 햇반이에요. 아, 오천오백 원이나 내는데 큰 거 먹어야 좀 한 끼가 해결이 되지.
네, 열받으니까 바로 그 혜자 누님 가가지고 치료합시다.
네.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여기 있다. 혜자 칠첩반상. 원래 혜자로운 집밥이 한창 없다가 리뉴얼돼서 새로 나왔나봐요.
맞아.
난 몰라서.
이게 요즘 또 물가 비싸지고 하니까 혜자 누님의 자애로운 마음이 다시 온 세상을 밝게 비추고 있다.
하지만 이것도 물가 반영돼가지고 오천칠백 원.
아, 근데 솔직히 오천오백 원에 반찬 하나도 없이 하면 좀 밥이라도 큰 거 주던가. 반찬 이렇게 있어야 좀 밥 먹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맞아. 칠첩반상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어? 계란 후라이 빼고 칠첩이네?
아, 이건 밥. 오, 그럼 팔첩이네.
네.
메인 먹어야죠, 메인.
오케이, 돈가스. 응? 뭐야? 턱이 부러지는 소리가 나왔네요?
아, 뭐 도시락에 있는 돈가스. 한 솥에 들어가는 돈가스 정도는 돼요.
그냥 딱 도시락 돈가스다.
음.
야, 근데 난 이거 거기에 이렇게 마늘 구운 건가?
음.
삶은 건가 모르겠 넣어준 거 좋다.
통마늘 불고기인 것 같아요. 이거 맛있네요.
음.
음, 나는 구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 계란 후라이 하나 먹을게요.
네.
같이 먹읍시다.
볶음김치? 아, 아, 요건 좀 아쉽네요. 소세지 두 개. 너무 작아.
야, 계란 후라이가 쩐다.
뭐 계란이 계란이지 뭘 쩔어.
아니, 들어봐봐. 반숙이야.
노른자 네가 다 가져갔냐?
아니야, 아니야. 원래 저 정도였어.
이건 뭐지?
그건 오징어 진미채 양념 꾸덕한 거.
음.
음, 맛있어 이거.
야, 진미채 요즘 비싼데.
그러면 이거 오징어 아닐 수도 있어요. 농담, 농담.
요거는 해물동그랑땡 같은 느낌인데?
음.
음, 아니네요. 고기. 음. 아, 반찬 다 맛있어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감자가 좀 맛이 덜하다.
또 아버님이 농사 지으니까 또 농작물은 엄격하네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그래도 일, 이, 삼 등 한번 뽑고 넘어가 볼까요?
너무 쉬운데요?
음.
일 등!
이 등.
삼 등.
얘는 실격하겠습니다. 박탈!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다음 뭔가요?
다, 다음은 면을 먹을 겁니다.
고생. 자, 이번에는 면입니다. 세 종류만 간단하게 준비했고요. 첫 번째가 지금 이 친구가 맵탱!
요거부터.
맵탱이고 요거는 삼양에서 나온 건데 사실 편의점 신제품이라기보다는 라면 신제품이에요.
네. 그리고 요거는 대파 열라면입니다.
요거는 이제 세븐일레븐이랑 오뚜기랑 콜라보 해가지고 열라면에 파를 넣어서 만든 거죠.
음. 예전에 참깨라면 참깨블럭 있잖아.
통통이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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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식으로 대파 블럭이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어서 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그리고 요거는 마라 해장 칼국수인데 요것도 세븐일레븐에서 이 웃는 사장이라는 약간 피비가 있더라고.
웃는 사장이 제가 몰랐는데 그 방송에서 연예인들이 이제 메뉴 같은 거 만들면은 세븐일레븐에서 출시를 하시나 보더라고. 야, 근데 마라는 유행이 끝나지 않는다 진짜.
아, 마라는
마라 이거 그만하지 마라 말이야. 뭐부터 드실래요?
저는 맵탕.
맵탕?
이게 본의 아니게 다 매운 거예요 지금.
응.
그래서 전 좀 두렵긴 한데 저 벌써 땀나거든요?
근데 요즘은 다 좀 매운 것들 위주로 많이 나오더라.
음.
마늘 조개 라면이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칼칼하고 알싸하다고 하는 거구나.
음.
근데 조개탕이 또 워낙 또 시원하고 거기에는 또 마늘 넣었으면 또 칼칼하고.
그쵸?
저 정말 정량의 선에 부었거든요?
네.
약간 연해 보인다 국물이.
또 먹어보기 전까지 몰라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칼칼하다.
음.
와, 매운데? 와, 매운데?
맵다. 열라면보다 살짝 매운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진짜 맵고 해물향이 좀 나요.
네. 면은 좀 얇아.
음, 약간 스낵면 정도의 면이에요.
어, 네. 매운 거를 잘 못 드시는 분들한테 정말 매운 음식이야.
불닭볶음 탕면 이런 거는 대놓고 매우니까 방심을 안 하는데 국물도 생각보다 연해서 와, 이거는 방심했다.
피할 수 있지. 음. 근데 저는 그렇게 맵진 않아요. 제 스타일이야.
아니, 열라면보다 덜 매워요.
아니야.
아니에요? 그럼 한번 비교해볼까요 우리?
어, 그래요?
대파 열라면과
어, 이거는 뭐 그냥 열라면 아닌데 비교 한번 해봅시다.
제가 느끼기에는 열라면보다는 안 매운데 생각보다 너무 매워서 좀 땀이 터진 것 같거든요.
음.
맛이 아예 다른데요? 기존 열라면과도 맛이 좀 달라요. 순해졌어요.
별로 안 매워요?
대파가 들어가서 좀 시원해져서 그런가?
지금 맵탕을 먹어서 좀 덜 맵게 느껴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고요.
음, 방향성이 달라요.
음, 얘는 두 가지 방향을 가지고 있어요. 참깨라면의 계란블록 있죠? 그 느낌이 살짝 나면서요. 안성탕면 방향성이 좀 납니다. 된장 맛까지는 아닌데 우기면 된장 맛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안성탕면이 약간 된장 맛이 나거든요.
음, 오, 어, 나쁘지 않네요.
아, 그럼 이 기세로 바로 저거 가봅시다.
전, 어. 와, 이거 뒤질 것 같은데?
이게 비교하면서 먹으니까 좀 더 맛이 더 잘 다가온다. 그쵸?
아, 저거 안성탕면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맞지?
어, 약간, 음.
엄청 세진 않은데 약간 그 느낌이 나요. 돌아. <laughs> 아니, 난 여기서 이렇게 힘들을 줄 몰랐네.
아, 나 마라 너무 싫어. 왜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 마라 좋아하는 거야? 국물의 붉은 정도가 열라면보다도 더 빨갛습니다.
어. 주황색, 검붉은 주황색, 그냥 피바다. 어, 마라향 많이 난다.
막상 먹으니까 별로 마라향 그렇게 많이 안 나지 않아? 신기하네.
마라가 엄청 세지도 않고요. 그렇게 맵지도 않아요. 그 동남아 쌀국수, 그러니까 얼큰 쌀국수 그런 느낌인데?
음. 그러니까 마라향이 세진 않지만 그렇다고 없는 것도 아닙니다.
음.
그래서 국물만 한번 먹어보시면 또 마라의 향이 또 쫙 나요.
그래?
나쁘지 않다.
어? 생각보다 이거 이지한데? 자, 그러면 가격 듣고 이것도 순위 한번 매겨보고 넘어가시죠.
아, 가격 말씀드릴게요.
자, 한번 맞춰볼게요. 천칠백 원, 천칠백 원, 이천팔백 원.
과연 박경범의 편의점 끄는? 일단 맵탱부터 말씀드릴게요. 아, 맵탱은 그냥 일반 컵라면이에요. 천팔백 원. 그리고 요게 이천 원. 그리고 홀리 쉣!
이천팔백 원 넘어요? 삼천이백 원? 나 맞춰볼게. 삼천팔백 원.
사천 원입니다.
자, 순위 할게요. 맵탕 일 등, 이거 이 등, 삼 등.
아, 저는 요거 일 등, 요거 이 등, 삼 등.
어. 음.
이게 제일 좀 깊으면서 맛있는 맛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매운 라면 좋아해서 저같이 살짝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잘 맞을 것 같고, 저는 이 친구는 파는 엄청 많아 보이는데 파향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이 등 주고, 요것도 그냥 호불호 때문에 삼 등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은 저희가 어, 이, 이 값이 좀 하시죠.
네.
안주, 안주, 안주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십!
자, 예.
세 번째 라운드.
이거는 저희 약간 술안주하기 좋은 것들이에요. 요거는 지금 자이언트 조청 찍먹 떡강정.
나 이거 닭강정인지 하고 샀는데 떡강정이더라.
떡강정이고요.
네, 맛있겠다.
요게 닭강정입니다. 이거 닭강정.
오. 이거는 전자레인지 안 돌리고 그냥 먹으래, 차갑게.
어, 차갑게 먹는 거고, 요게 고래사 어묵탕 and 순대볶음. 요거부터 한번 일단 저희가 시식을 해보죠.
네, 할 말이 많죠?
아, 요거 좀 실망했습니다.
보여주세요, 껍데기.
나는 진짜 이렇게 돼 있을 줄 알았어. 그래서 이렇게 반 갈라서 여기 어묵탕 차 있고 여기 순대볶음 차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 이거 조금 좀 아쉽다.
근데 신기한 게 편의점은 맨날 살 때마다 그렇게 뜯어보면 아, 결국 그런 포장이니까 알면서 매번 기대를 해.
아, 그럼 기대되지. 근데 이 고래사 어묵탕 저 좋아해요. 가끔 요거에 술 한잔 하거든요.
역시 고수는 다르다.
음, 이 고래사 어묵탕이 있고 또 다른 어묵탕 그 있거든? 편의점에서 파는? 뭔지 알지? 그게 두 개가 국물 맛이 달라.
아,
이게 조금 더 새우깡 맛이 나죠.
그렇게 말하니까 좀 그런 것 같기도 하다.
우리가 아는 그냥 고래사 어묵탕입니다.
저 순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고래사 어묵에서 순대도 해요?
안 하죠.
근데 왜 팔아요?
몰라요?
응? 순대가 특이한데?
우와.
순대 껍질이 없어.
어? 오? 그러네?
그치? 그래서 씹으면요, 쫄깃쫄깃함이 없어.
어.
난 이거 별로예요. 빨라!
양념이 되게 세요. 근데 술안주라고 생각하면은 좀 짭조름해야 돼요.
어, 나쁘지 않아요.
음, 빨라! 음, 가격 말씀드릴게요.
불어. 들었습니다, 이미.
칠천구백 원이고요. 근데 칠천구백 원이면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요거 같은 거는 맨정신에 안 삽니다.
아,
약간 아, 한 잔 더, 한 잔 더 이때 사거든요? 입 거의 막 찌그러졌을 때?
그치, 그치.
칠천구백 원이면 괜찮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편의점 안주가 편육이에요.
네, 편육. 맨정신에 절대 안 사죠?
편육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
괜찮아, 나쁘지 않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네, 좋습니다. 닭강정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쟤는, 요거는 제가 워낙 닭강정을 좋아하는데 이게 맛이 두 가지였거든요. 마라 맛이 있고 그냥 일반 오리지널 맛이 있는데 저희는 오리지널 맛으로 샀습니다.
음. 마라 좀 그만 먹자.
가격은 사천구백 원이라고 적혀 있고요.
음.
전자레인지 조리 없이 차갑게 드세요 나와 있습니다.
근데 생긴 거는 약간 목뼈처럼 생기고 닭똥집처럼 생기고 강정 같지가 않은데?
음. 그니까. 아, 이거 그건갑다. 뼈 있는 강정인갑다.
그래요?
네.
음, 순살 맛있네요.
<laughs>
네, 약간 이것도 좀 간이 세다.
근데 이거 데펴 먹으면 안 돼요? 왜 차갑게 먹으라는 거지? 한 번 돌려볼까요?
근데 돌리러 가시는 동안 그럼 얘기를 하면은 저는 좀 불호해요.
네.
이도저도 아닌 맛이랄까? 그러니까 첫 맛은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달긴 단데 이게 양념치킨 소스의 단맛도 아니고 그렇다고 살짝 매콤한 이런 어떤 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솔직히 얘기하면 좀 기분 나쁜 단맛이에요.
어, 그래? 그렇게 기분이 나빠요? 얘가 잘못했네! 이 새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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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이 새끼가 잘못했네!
조용해 조용해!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고요.
네.
아 그런 거 있잖아. 너무 단, 단 거 먹으면 조금 기분 섭섭해지는 거.
뭔 말인지 알아. 어. 이게 차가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자, 일 분 돌렸거든요? 비주얼이 달라졌어. 봐봐요.
조금 더 눅눅해 보인다. 약간 양념치킨 다음날 다 식었는데 아침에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린 맛. 차갑게 먹은 것보다 별로인 것 같아.
그리고 고기도 좀 질겨졌어요.
역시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먹어야 돼요.
음.
아, 좀 아쉽네요. 가격은 진짜 괜찮은데.
아, 자, 마지막이고요. 얘는 자이언트 조청 찍먹 닭강정.
그래서 이 찍어 먹게 조청을 줬어요.
음.
그리고 위에 땅콩 토핑?
아, 땅콩 토핑 있어가지고 고소하게 생겼고.
음. 근데 이게 원래는 자이언트 떡볶이가 그래도 먹을만 해요, 그거.
그치, 그치. 그 유명하잖아.
요건 과연 어떨지? 이거, 이거 찍어 먹어야지, 조청.
아, 일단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조청 찍어 먹을게요.
음, 얘들아.
얘도 기분 나쁘게 해요? 얘가 잘못했네.
음. 안 찍어 먹은 게 더 맛있어요. 이거 안 찍으면은 계속 하나씩 주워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안 찌.
근데 이게 찍으니까 조금 헤비해지네요. 그리고 잘 안 찍혀요, 조청이.
아우씨. 조청 원래 이렇게 힘든 거야? 순위를 한번 매겨볼까요? 지금 이게 술안주로 왔잖아요.
네, 그죠?
내 주머니에 만 원짜리 한 장 있습니다. 집에 가서 소주 한 병 딱 먹고 자려고 하는데 뭐가 제일 베스트일까?
야, 그, 그거 어렵다.
저는 일 위, 이 위, 삼 위입니다.
저는 일 위, 이 위, 삼 위.
음.
그래, 나도.
왜 따라해요?
나도 그래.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제 세 번째 끼니 끝났고요. 마지막 디저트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신!
디저트!
자, 디저트고요.
네.
이거는 그냥 요즘에 핫한 것도 위주로 사왔고, 네.
핫한 건 아니고요. 새로 나와서 사왔는데 이게 다 세븐일레븐에서 나온 거예요.
음,
을지로 양과자점이라는 이름으로 나온 거고, 이거 오, 오란다 요거 아시죠?
음. 네.
약간 전통 과자. 이게 크룽지, 크로와상을 누룽지로 만든 거. 그리고 요거 또 약과 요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뽑은 건데 아이돌 샌드위치 이 세대라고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옛날에 인기가요에 나왔던 아이돌 샌드위치 그거 유명하다고 해서 나왔었는데 이게 이 세대로 나왔더라고요.
네. 근데 요거는 사실 디저트인가 싶긴 하실 텐데 저희가 맨 처음에 못 찍었어요.
네. 어쩔 수 없죠.
지금이라도 찍으려고.
네.
네.
되게 당당해졌네요.
<laughs> 먹자, 이거 먹자.
멋진 사람이다.
이천칠백 원?
좋습니다.
야, 이거 냄새 이상해. 이거 뭐야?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땐 키위 소스 들어간 것 같아.
아, 키위구나.
가운데. 가운데 키위 소스 들어갔고, 위, 여기 밑에 노란색은 에그 마요나 아니면 그냥 계란만 있을 수도 있고, 위에는 딸기잼이랑 마요네즈 섞은 것 같은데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오신!
야, 이거 무슨 맛이냐. 그러니까 이게 하나하나 먹으면 다 맛있거든요?
아유,
계란 맛있고, 키위피레 맛있고, 위에 이 빨간 케첩 샐러드 같은 거 맛있는데 그냥 같이 먹으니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이건 명백하게 키위가 잘못했어요. 그냥 전적으로 키위가 다 잘못했어요.
음. 키위 개성이 너무 강하지?
네.
지금 다들 인기가요 그 센터 잡으려고 지금 싸우고 있어요.
키위가 그냥 잘못했어.
그래, 키위가 많이 들어있어.
이거 오묘한데 이거?
어, 오묘해요, 오묘해. 한 가지 단언할 수 있는 건 처음 먹어보는 편의점 샌드위치입니다.
근데 뭐 못 먹을 맛은 아니고요.
또 먹다 보니까 <laughs> 맛이 있네?
배고프면 맛있게 먹을 것 같긴 한데 좀 생소한 맛이긴 하다.
어. 어.
전 정들기 전에 그만 먹으려고요.
오케이, 오케이.
이 세대 인기 샌드위치 아이돌 이천칠백 원이었습니다.
리뷰 끝이에요?
네.
<laughs>
약과는 이제 요즘 한창 유행하고 크룽지도 요즘 유행하는 건데 이게 편의점 버전으로 나왔고, 요거는 이제 오란다. 뭐부터 드실래요?
오란다.
오란다.
이건 꿀 오란다고요?
네.
그건 흑임자죠?
음, 나는 완전 그 딱딱한 그런 깨과자?
할머니 집에 가면 있는.
어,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꽤 부드럽다.
음, 좀 줘, 좀만 줘봐. 얘가 꿀이지?
음. 아, 오란다가 이런 맛이구나.
음,
아니, 어디 전통시장 가면은 앞에 이렇게 잘라서 한번 먹어보라고 하는데 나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음. 전통보다 얘가 좀 더 훨씬 부드러워요. 전통 거는 잘못 만든 거는 먹다 강냉이 나가거든요.
난 이게 더 맛있다. 흑임자가 이, 이 검은 깨가 있어서 되게 고소해요.
근데 이게 둘 다 그렇게 달진 않다.
음.
얘는 얼마여라? 아, 이거 영수증 안 챙겨왔죠?
네.
요거는 밑에 자막 나오죠? 안 나갈 수도 있어요.
네.
응.
어, 이건 뭐 가격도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놔야 가격을 쳐주죠.
자, 그러면은 크롱지 가보겠습니다. 크롱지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
크로와상을 누룽지처럼 만든 거예요.
음.
크로와상처럼 생겼죠?
집신 같네요.
아니,
아니, 이거, 나 얼마 전에 백다방 갔는데 백다방에서 이걸 팔더라.
네. 그러니까 여기 핫해요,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이 크로와상을 가만두질 않아요, 진짜.
오, 오, 오.
왜요?
먹어볼게요. 음!
왜?
야, 이거 맛있다! 음!
눈에 띄게 좀 딱딱한 버전.
눈에 띄네를 한 두세 번 압축해 놓은 맛?
음. 어, 사람들 어떻게 이렇게 먹을 생각하지? 크로와상을? 프랑스 사람도 이렇게 안 먹을 거 아니야?
그지?
자, 마지막입니다. 약과.
약과는 뭐 다를 게 있겠어요?
다르니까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약간 도대체 언제까지 나오는겨?
음.
전반적으로 약간 오란다부터 약과까지 편의점 버전 나오니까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지네요. 약과도 약간 그 벽돌에 버금가는 약과가 있는 거 아시죠?
요 정도 약과여서 좋은 것 같아. 미니 약과에서.
음,
그 장에서 파는 약과 이만한 거 있지.
음, 음.
그런 거는 좀 딱딱해.
얘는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그런 좀 부드러운 식감 빼고는 굳이 뭐 그냥 약과예요.
아니, 일반 약과예요. 근데 약간 약과다. 피씨방에서 파는 미니 약과보단 맛있어. 난 괜찮아요.
역시 할배 입맛. 그럼 마무리 해볼까요?
왜?
자, 오늘 이렇게 피씨방 먹방, 어, <laughs> 자, 이렇게 저희가 편의점 털어보기 <laughs> 내 멋대로 한 달만 해봤는데 신제품이 되게 워낙 많더라고요.
아, 피씨방 먹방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것도 다음 달에 할 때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 뭐 없으면 저희 마음대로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